오늘 파도 어땠어?
너무 작았어요.
너무 작았어, 진짜.
미안하다. 내가 미안해. 이 파도가 작은 게 내 탓은 아닌데 이렇게 파도가 작으면 내가 미안하지. 아, 물놀이 하러 가자. 워터파크. 예. 지미. 지미 어딨나요? 지미? 우리 지미?
사실 지미가 설사병이 나가지고.
아, 아까 라인업에서 자꾸 배를 옮겨있더니
동생을 보냈어요.
동생?
네.
지미가 동생 있어요? 발리에?
이호쌤 옆에.
대박.
아, 네가 지미 동생이야? 아, 손씨라서?
어,
아, 대박 진짜.
<laughs> 너, 너 얼굴 제일 크게 나와.
야.
등 붙여.
이거 허리 좀 어떻게 좀 해줄래?
네.
여기 이렇게 하고 얼굴 이렇게 턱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저는 손가영이라고 하고요. 지미 오빠의 감성을 잇는 프로서퍼예요.
네, 물놀이 하러 갈까요?
어디로 가요, 물놀이?
어, 일단 가보시면 압니다. 물놀이 하러 갑시다.
물놀이 하러 출발!
기대된다.
Let's go!
지미 칭찬 한번 해.
지미 오빠 칭찬이요? 아, 흥이 넘쳐요.
음.
항상 뭔가 취해 있는 느낌? 지미 오빠 페인트를 되게 잘 칠해요.
지미의 단점!
<laughs> 장이 약하다? 아, 냄새가 나요, 냄새. 신발에서 냄새가, 쪼리에서 냄새 나기 힘들잖아요. 근데 그때 쪼리에서 냄새가 나는데 그거를 밖에다 제가 내, 내놨었어요. 샵에서 냄새가 나서. 그거 빼면은 뭐.
하면서 처음으로 서퍼걸을 태운 것 같아요.
너무 어색해요. 되게 벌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벌써 다 왔어? 여기 여기.
우와.
오늘의 물놀이 장소는
어, 진짜 가깝네?
워터파크?
어, 여기입니다.
어? 워터파크 아닌. 제가 생각한 워터파크가 아니에요.
이거지 이거. 파도 없을 때는 이거 해야 돼. 가까워. 꾸따에서 엄청 가까워. 다운타운에서. 분위기 좋잖아. 음악도 나오고.
워터파크 어때?
이게 워터파크인가요?
우와, 아무도 없어.
전세 냈어 오늘.
와, 이거 티비로만 봤던 건데 지금 내가 <laughs> 여기서 하고 있어.
이 세 명 엄청 몸개그 대박일 거예요.
그럼 잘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근육통 되게 많을 거야. 타박상이나.
낙법 같은 거 아니야? 낙법?
보드에 맞으면 아프다.
낙법, 낙법?
낙법.
낙법? 낙법을 쓸 정도의 여유가 없을 텐데.
지미! <laughs>
이게 어디서 서핑이랑 좀 다르냐면 보드가 길지 않잖아.
어.
길지 않아서 스탠스가 좀 좁아지고 그 다음에 뒤에 핀이 없어서 너무 미끄러워.
어.
Finless라. 그 두 가지.
출발!
시간이 진짜 금방 갔어요.
대박 대박. 와.
손이 떨려, 손이.
지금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약간 뻐근할 거야. 진짜 슬기랑 송가 정말 몸개그 쩔더라 진짜. 나, 나 타다가 배꼽 빠지는 줄 알았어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와, 대굴대굴 굴렀네.
와, 나, 나 저거 좀 다르지 않았어? 잘, 잘 타지 않았어?
어때요? 조금 서핑에 도움이 될 것 같나요?
그건 잘 물음표 땡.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감을 못 잡겠어.
<laughs> 맞아 맞아. 그리고 감 잡았다고 감 잡았다고 하고 다시 타잖아요?
감을 어떻게 잡아?
없어 없어.
맞아, 맞아.
많이 들고 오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어, 다 같이.
친구들이랑 다 같이 한번 와가지고. 근데 오늘 한 가지 있다면 너무 땡볕에 너무 한낮에 와가지고 약간 해가 밤은 아닌데 좀 넘어갔을 때 오면 훨씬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진짜 재밌네. 다 좋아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몸개그 장렬. 슬기 거의 뭐 뒤, 뒤통수가 지금 멀쩡한지.
혼미해요, 지금 정신이.
유월 제주에서 만나요.